누나가 재밌게 놀아줄까? 누나가 너 옆에 신나는 노래를 들려줄 거야.
무슨 노래?
신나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야. 눈도 감지 말고 눈도 말고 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진우야.
즐겁게. 어? 여기 눕기도 좋은데 시도가 계속 아! <laughs> 어떡해요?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어떻게 하나요? <laughs> 이걸 누르면 다 떨어지네요. 저 어떻게 하는 거지? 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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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이렇게 진우한테 옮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으쌰! 하나! 오! 우와, 투명한 공이다. 네, 투명한 공. 예쁘지? 누나가 힘들게 찾았어. 뾰족한 괴물처럼 생긴 공도 있어. 먼저 이거부터 차례로 모아보자. 안돼, 공들아. 나 좋잖아. 나 싫으면 가시지. 깨꼬리야. 음, 깨꼬리들이 좀 말을 안 듣네요. 짜증나서 진짜.
엄마 불러봐. 엄마. 아빠. 아빠 아니면 엄마. 아빠 아니면 엄마.
진우야.
먹어? 배고파? 배고파?
Yên tạm bơ cho ăn cho nhỏ
조금 먹어.
자.
Hai giờ đi ngủ đấy.
과자 줘? 과자 먹어? 맛있어?
몰라.
아이고. 아이고, 맛있네.
맛있구나. 큰 거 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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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야.
아. 아직 안 삼켰어? 음, 많이 배고팠어. 공놀이 하면서 먹자. 공놀이 하면서 먹자. 큰 곰 놀자. 아, 더 붙여. 알겠어, 알겠어. 다 줘?
조금 조금씩 입에 넣어줘.
응.
Tha nữa nhá.
다?
아니야, 다 아니야. 다 chiều ăn kiểu.
응.
Không được.
다, 다 줘도 된대.
가져올게. 배고프다, 나. 방, 당신 먹는 데가 아닌데. 그럼 이따
Cho bà ăn trước, bà ăn trước bà cho đi ngủ, hai giờ bà ngủ.
뼈를 쪽! 쪽! 많이 줄게, 많이 줄게. 다 먹어, 너. 다 먹어. 어. 진우가 혼자 먹고 싶어? 그래, 하나, 하나만 혼자 먹자. 자자, 자자. 진우가 좀 너무 배고팠나 봐요. 그게 아니거든요. 아, 진우 못 준다니까. 몇 번 말해. 아우, 야야야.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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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누나.
너요. 너무하다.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진우 자.
아니. 이제 안 먹나 봐.
알겠어.
안, 안 먹고 싶나 봐.
공, 공, 공. 이따가 먹어.